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양곡관리법 개정안에 대해 임기 중 처음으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전형적인 포퓰리즘 법안이라며 남는 쌀 강제 매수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사흘째 이어지던 충남 홍성과 대전 산불의 큰 불길이 잡혔습니다. 잔불 정리가 남아있긴 하지만 현재 비가 내리고 있어 다시 불이 살아날 가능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유명 식품업체에서 완제품 형태로 판매하는 이유식에서 플라스틱 이물질이 나왔습니다. 사건을 접수한 식약처는 현장 조사에 나설 예정입니다. 단독 보도합니다. 일본 국민 절반 이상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계획에 대해 부정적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일본 원자력 문화재단 설문조사 결과인데 국민 이해를 얻고 있다는 답변은 육 점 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국가 채무가 처음으로 천조 원을 돌파해 천육십팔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국내 총생산의 절반이 나랏빚인데 국민 한 명당 국가 채무는 이천육십팔만 원으로 최고액을 경신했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 지민이 한국 솔로 가수로는 처음으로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 백 일 위에 올랐습니다. 기존 최고 순위는 이천십이 년 싸이의 강남스타일로 칠 주 연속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하입니다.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